자, 삼성과 기아, 기아와 삼성의 2024 한국 시리즈의 리플레이. 오늘 아카마 구장에서 열렸습니다. 3월 2일이었고요. 아카마 구장은 사실 저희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리는 것처럼 진짜 아름다운 구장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전임 선동열 감독 때부터 이 지역에 집중적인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야구장뿐만이 아니라 그 주위에 훈련할 수 있는 다른 시설과 뭐 내야 펑고를 받고 외야 펑고 모든 게 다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연습 시설들을 잘 갖춰놨고요. 그리고 그 안에는 숙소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짜 잘 만들어진 그런 연습 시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 라이온즈는 어떤 고민도 없이 언제나 뭐 코로나 때는 못 왔습니다만, 그리고 또 한때 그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요때 살짝 이제 못 갔고, 그 이외에는 삼성은 뭐 볼 것도 없이 언제나 아카마 구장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는 선동열 감독 시절, 그리고 유중일 감독 4연패 막 이런 얘기도 적혀 있는데, 이렇게 식수도 했었고요. 이 시설을 또 본 시즌이 들어가서 삼성 라이온즈가 사용하지 않을 때는 지역 주민에게도 개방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지역 밀착형 그런 시설로, 사실 이게 이 지역 주민들도 삼성 라이온즈를 굉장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저희가 사실 어제 저녁에 야구 그 장 인근에 있는 식당에 갔을 때도 거기 식당 종업원께서 우리를 보더니 삼성 라이온즈 팬입니까? 라고 물어볼 정도로 삼성 라이온즈는 이 지역에 굉장히 밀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 삼성 구단이 여기서 쓰는 돈이 작지가 않잖아요. 이게 지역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그 어리고 귀여운, 일본 여성 팬들이 삼성 라이온즈 저지를 가지고 와서 삼성 라이온즈 선수에게 사인도 받고, 심지어 뒤에 번호가 없는 걸 가져와서 그 선수의 번호를 적어달라 라고까지 하는 걸 보면서 확실히 삼성 라이온즈는 이 오키나와, 특히나 이 아카마 구장 인근에서는 진짜 뭐 거의 그냥 일본의 야구팀보다도 더 인기가 있는 그런 팀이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지만 또 하나의 단점은 이 바닷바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홈런이 두 개나 나왔는데, 야, 이 홈런은 보통 홈런이 아닌 것이 그 바람을 뚫고 친 홈런이기 때문에 좀 대단한 홈런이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희는 앞부분을 보지를 못했고, 그리고 뒷부분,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구자욱 선수가 대타 역전 만루 홈런을 친 이후여서 좀 아쉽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또 홈런이 나와서 삼성은 뭔가 좀 끌려가다가 홈런포, 이 장타를 가동을 하면서 화력을 좀 시위를 했다라고 좀 보여졌던 상황이고, 그리고 한 가지 되게 돋보였던 것은 바로 마운드에 있었던 신인 배찬승 선수였습니다. 약간 낙후한 한신 타이거즈의 구장인 이 기노자 구장과는 달리 좋은 시설을 가지고 있는 아카마 구장은 구속이 나옵니다. 기노자는 구속이 안 나와서 이게 얼마나 빠른 공인지 감이 좀 안 잡혔거든요. 근데 아카마는 구속이 나오니까 150, 152.
아주 그걸 빵빵 뿌려대는 왼손 투수가 등장한 겁니다. 자, 150을 던지는 왼손 투수는 저승에서라도 데려와야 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선수가 신인이다. 거기다 아주 겁도 없이 작년 챔피언팀을 상대로 뿌려대는데, 이거 사실 제가 이 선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많이는 알지 못했었는데 이미 박진만 감독은 개막전부터 활약할 선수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 팬들로부터 진짜 많은 관심과 큰 기대를 가지고 있어서 배찬승 선수도 본인이 이렇게 큰 관심을 받는 게 좀 어덜덜하다라는 인터뷰를 한 적도 있습니다. 이 선수는 굉장히 주목해야 할 선수로 좀 보이고요. 삼성 라이온즈 팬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응원가도 부르시고 진짜 정말 좋은 모습을 좀 있었는데, 사실 이전에 그 레이예스 선수와 김영우 선수가 좀 조기 귀국하면서 자칫 팬들이나 구단 또 팀 사이에서도 분위기가 조금 안 좋을 수 있었던 것을 배찬승의 이 쾌투 그리고 삼성 타선의 이 장타가 모두를 좀 잠재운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싶고요. 반면에 기아 타이거즈는 굉장히 다양한 실험과 시도를 하는 모습, 우리가 급할 게 뭐 있니? 우리는 챔피언인데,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습 경기에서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 이런 모습도 그닥 보이지 않았고요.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서, 물론 지금 기아 타이거즈가 오키나와에서는 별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지만 이런 것들도 괜찮아, 괜찮아 라고 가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어제 저희가 좀 전해드린 소식에서 염경엽 감독은 2024 시즌의 실패 이유 중에 하나로 2023 시즌 우승을 하고 나서 마무리 캠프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 그래서 올해는 선수들, 특히 투수들 손의 감각을 익히는 투구를 전력 투구를 하는 게 아니라 네트에다가 하루에 500개, 600개를 던지면서 감각을 잃지 않도록 하는 훈련을 했고, 그것이 지금 오키나와에서 투수진이 아주 잘 돌아가고 있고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하나의 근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도 기아 타이거즈도 그런 측면은 조금은 있지 않을까. 우승한 이후에 마무리 캠프가 주전들을 중심으로 제대로 돌아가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아마 그것들을 좀 다독이면서 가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기아의 그런 좀 여유로운 모습과 삼성의 화력, 그리고 배찬승의 어떤 빛나는 투구, 이런 것들이 아카마 구장에 좀 울려 퍼졌던 그런 소리와 모습들이었던 것 같고요. 3월 8일 날 시범 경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를 마지막으로 해서 모든 선수단들을 귀국을 해서 각자 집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모여서 시범 경기를 시작하는 그런 일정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오키나와는 이미 여름입니다. 네, 진짜 여기 지금 아까 윤세호 기자 보니까 반팔 안 가져와가지고 땀을 찔찔 흘리고 있는데 준비성이 좀 <laughs> 어쨌거나 진짜 아주 뜨거운 이 어떤 그 야구의 계절이구나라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 그 야구장에 갔을 때 3월 달까지는 그런 느낌 못 받으시다가 4월 말부터 5월 초쯤 되면은 야구장 낮 경기 딱 들어갈 때 그 빛나는 햇살과 반짝이는 잔디, 선수들의 선글라스 이걸 보면서 아, 그래 이거야 라는 그런 느낌 받으실 때가 있잖아요. 오늘 오키나와에서 갑자기 3월 초에 그런 느낌을 받아버리니까 야, 이거 진짜 야구가 드디어 성큼 다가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희는 내일도 뭔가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회의를 해서 미팅을 좀 가지고 일본 구단을 한번 가볼까, 아니면 LG 트윈스 연습하는 데 가볼까, 혹은 우리가 못 봤던 한화 고친다 구단을 한번 가볼까, 여러 가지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 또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드디어 야구가 우리 곁에 바짝 다가왔다는 게 느껴졌던 뜨거운 3월의 오키나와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